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어, 오늘은요, 쇼츠 영상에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자, 오늘은 자, 여기 무슨 화분이냐면 예운분이랑 도엔도분이랑 제가 쭉 나열을 해봤어요. 자, 전부 다 세트 구성으로 쭉 묶어봤고, 마지막에 큰 사이즈 아이들은 좀 단품이고 나머지들은 다 세트 구성입니다. 요 화분들 다 새 화분들이고요. 딱 봐도 반짝반짝 <laughs> 하죠. 자, 요 아이들 오늘 금액이 원가 이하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거의 가격이 이 종, 삼 종 가격이 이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엄청나게 좋은 기회니까 보시고, 어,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죠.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일 번 이 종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우리, 어, 요 화분이 제가 알기로 삼만 오천 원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귀염둥이 돼지분이랑, 자, 사이즈도 좋아요. 그 다음에 기본 스타일. 자, 요렇게 이 종으로 갑니다. 사이즈 이렇게 크죠? 자, 얘, 어, 얘 보면 십삼 센티미터 군생 심어 놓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자, 십일. 자, 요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요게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외경이죠. 그러니까 높이는 거의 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이 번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삼 종이죠. 위에서 보시면 얘가 사이즈 중 사이즈, 그리고 요거 기본 사이즈, 요렇게 세 개가 들어갑니다. 세 개 금액이 이만 원이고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음, 거의 십사 센티미터가 되죠. 그리고 요 아이들은 십일 센티미터. 높이를 보시면 앞쪽에는 구 점 오, 뒤에 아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되는, 자, 이 번 삼 종 이만 원입니다. 삼 번 삼 종입, 아, 삼 종이 아니고 이 종입니다. 금액은 이만 원이고요. 이거 오늘도 영상이 살짝 제가 보기에도 살짝 뿌옇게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선명하지 못하고, 이게 지금 낮에 날씨가 덥다 보니까 여름에 위에 이거 막 다 쳐놔가지고, 어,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약간 뿌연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 원래 색감 자체가 원래 예운분이 되게 선명하고 산뜻한 색상이잖아요. 어, 그거 아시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 이 종이고 이만 원입니다. 요것도 중간 사이즈 십사 나올걸요. 십삼 점 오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그 둥근 사과 십일. 자, 높이를 보시면 자, 십에 십일에서 십이 정도 되는, 자, 삼 번 이 종 이만 원입니다. 자, 사 번은요 이 종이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안정맞게 다리가 이렇게 <laughs> 귀엽게 볼록볼록 올라와 있는 두 아이. 자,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왼쪽 게 지금 십오 센티미터 사이즈가 많이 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를 보시면 십에서 십이 정도 되는 그 사이즈. 자, 사 번이고요. 이 종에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오 번요. 삼 종입니다. 요것도 이만 원에 갈게요. 오늘 가격이 진짜 착하죠. 저도 한 번도 내어본 적이 없는 그 가격입니다.
<laughs> 자, 보시면 위에서 어, 특히 요, 요거 요 모양 이렇게 주름 잡혀, 잡혀가지고 이렇게 느낌 있죠. 이거 뭐 굴곡이 있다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음, 얘 외경으로 재면 십이 센티미터, 아까 이것들이 십일 센티미터 나왔었죠. 높이는 셋 다 비슷비슷합니다. 십 점 오 정도. 자, 오 번이고 삼 종 이만 원입니다. 육 번 예온자 요거 이 종입니다. 요거는 요것도 이만 원이에요. 요거는 요 컬러가 살짝 파스텔 톤 예쁜 핑크 색상이잖아요. 이렇게 사각본으로 해서 그 다음에 동그란 거 하나 하고 같이 해서 이만 원입니다. 자, 얘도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얘도 사이즈가 제법 커요. 외경으로 십삼 점 오 정도 되고요. 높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 번 이만 원입니다. 칠 번도 이만 원입니다. 얘는 예쁜 청록색. 자, 예쁜 청록이랑 이거 레드. 자, 요렇게 이 종이고 아까 사이즈가 이게 십삼 점 오였고 십일 됐었죠. 높이 십 정도 되고요. 칠 번 이만 원입니다. 팔 번요. 요것도 이 종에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모양이 되게 특이하고 예쁘게 생겼죠. 위에 사각인데 약간 둥근 형태로 해서 되게 귀엽게 생긴 화분. 요것도 예쁜 오렌지입니다. 이게 살짝, 어, 컬러감이 조금 어둡게 나온 것 같아서 어, 색감이 제대로 안 나와서 속상한데 요것도 예쁜 깨끗한 화이트 톤인데, 자, 이렇게 이 종에서 요것도 이만 원이고, 자, 사이즈는요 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 높이를 보시면 십 센티미터 하고 그 다음에 거의 십사 센티미터 되는, 자, 팔 번 이 종입니다. 구 번 이 종이 아니고 <laughs> 삼 종입니다. 삼 종이네요. 자, 요거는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우리 요거 하나만 해도 이만 원 하죠? 또 예언분들 올라가지고 이만 원이 넘어가던데, 자, 이거 십이 맞아요. 십이, 요거 십일 맞네요. 그리고 높이 십에서 십 점 오 정도. 자, 구 번 요렇게 세 개 들어가 있어요. 금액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십 번이고요. 자, 요것도 삼 종 이만 원입니다. 자, 이것도, 어, 다리빨도 있으면서 사이즈도 좋아갖고 이 사이즈 얼마 나오는지 보세요. 봐봐요. 십사 되죠. 십사. 무려 십사. 높이는 구 점 오에서 십 정도 되는, 자, 요렇게 삼 종 예은분이죠. 어, 삼 종에 이만 원입니다. 십일 번 삼 종입니다. 요것도 이만 원에 갈게요. 자, 요거 십일 센티미터짜리 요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안에가, 안에는 둥글지만 겉에는 살짝 둥근 사각 십 점 오. 자, 뒤에 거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핑크랑 네이비랑 그리고 요거 앞에 청록이랑 십일 번 삼 종입니다. 십이 번 삼 종입니다. 이만 원에 갈게요. 자, 요거는 높이가 살짝 있는데 약간 슬림하게 빠진 요 라인이 하나 들어가 있고 빨간색이죠. 또 이것도 예쁜 청록이에요. 청록 들어가 있고 요 모양, 그 다음에 화이트 빵빵하게 둥근 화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일 거고 십 점 오네요. 이거는 십이. 자, 그 다음에 빨강이 얘가 구 점 오. 높이는 셋 다 비슷비슷해요. 구 점 오에서 십일 정도 보시면 됩니다. 십이 번 삼 종입니다. 십삼 번 삼 종이 아니고 이 종이네요. <laughs> 왜 이러지? 자, 이 종에 이만 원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좋고요. 그림도 이렇게 예쁘게 그려, 들어가 있는 네이비 색상. 자, 사이즈 보실게요. 거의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건 또 사각 십일. 높이 구 점 오하고 십삼 점 오하고 요렇게 이 종 가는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요것도 이만 원에 판매되고 요것도 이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는 예은붓. 자, 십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십사 번요. 도엔도 삼 종입니다. 자, 가운데 아이가 높이가 살짝 있고 위에서 봤을 때, 예, 요 지름 사이즈는 세 개가 다 같아요. 같은데 높이만 요렇게 다릅니다. 높이가요, 어, 가운데 높은 아이가 거의 십사 가까이 되고 얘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자, 십사 번 도엔도분 삼 종 이만 원입니다. 십오 번이죠. 이 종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얘도요. 음, 이거 아까 우리 봤을 때 사이즈가 십삼 점 오, 요거는 십이. 자, 높이를 보시면 십 점 오하고 얘도, 어, 거의 둘 다 십 점 오. 자, 요렇게 십오 번 이 종 이만 원입니다. 십육 번. 자, 이 종 갈게요. 자, 요거 만 이천 원입니다. 요것도 예쁘죠? 우리 아까 앞에서 봤던 거랑, 어, 느낌 자체가 모양은 같은데 느낌 자체가 완전 다른 아이. 자, 사이즈 볼게요. 이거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높이가 십 센티미터 됩니다. 자, 칼라 보시고 선택해 주시고요. 십육 번 이 종에 만 이천 원입니다. 십칠 번, 자, 요것도 도엔도 이 종입니다. 칼라가 너무 예쁘죠? 자, 요것도 심어 놓으니까 식재해 놓으니까 산뜻하니 예뻐요. 쪼로로 요렇게 같이 놔도 예쁘고. 자, 이것도 이 종에는 만 이천 원. 아까 사이즈가 구 점 오였나요? 어, 그 정도 되고 높이 십 센티미터. 십칠 번입니다. 십팔 번이죠. 이 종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요것도 이거 모양이 요렇게 있는 얘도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종이 이만 원이고, 자, 사이즈를 보실게요. 십이 나옵니다. 이것도 외경으로 재면은 십삼 나오네요. 자, 높이를 보시면 십 센티미터랑 십삼 점 오 센티미터랑 요렇게 두 개. 십팔 번입니다. 십구 번, 자, 삼 종이네요. 요거는, 자, 이렇게 볼게요. 요렇게 세 개예요, 세 개. 자, 세 개 금액이 이만 원. 요거는 십일. 그 다음에 아까 이게 거의 사이즈가, 어, 거의 십사.
자, 높이 구 점 오 정도 되는 십구 번 이렇게 칼라 세 개 갑니다. 어, 보시는 이 화면 색감보다 조금 더 선명해요. 지금 화면 자체가 조금 뿌옇게 나오고 있어요. 십구 번 삼 종. 자, 이십 번은요 이 종입니다. 이거는 우리 예온 신발분이라고 하는데 빵빵하니 요 입구 사이즈도 큰 요 신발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요 사이즈 하나 하고 두 개가 가는 금액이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지름 사이즈가 이렇게 크거든요. 사이즈를 보시면 외경으로 십육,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일 점 오 정도. 자, 이십 번 이렇게 두 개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이십일 번 이 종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는 롱분이에요. 얘는 롱분. 자, 사이즈부터 보시면은 십일 점 오, 그 다음에 높이가, 어, 십육 센티미터. 자, 다리발이 귀엽게 이렇게 올라가는 노란색 요거 하나랑 기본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하나랑, 자, 요렇게 이십일 번 이 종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 요것도 이 종 같은 라인이죠. 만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아까 이십일 번이랑 동일하죠. 외경으로 봤을 때, 어, 얘는 십이가 나오는군요. 십이 나오고 높이가 얘가 조금 더 높구나. 십칠 센티미터 돼요. 얘는 인디핑크 색상, 그리고 요 빨강, 이렇게 이 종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 자, 이 종 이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왼쪽 아이 라인 참 예쁜 아이죠. 자, 위로 올라가 보면 사이즈도 이렇게 커요. 이거는 두 개가 사이즈 같아 보이는데 십이 센티미터, 이거는 아, 십일 센티미터. 자, 높이가 달라요. 구 점 오 센티미터 하고 십삼 점 오 센티미터 하고, 얘는, 어, 이쁜 초록이고 이 아이는 청록입니다. 자, 이십삼 번입니다. 자, 이십사 번요. 자, 요거는, 어, 요 라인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요렇게 세로로 이거 스트라이프 이 줄무늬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입체감 있게 이렇게 들어간 라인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사이즈도 많이 큽니다. 이게 시중에 나오는 금액이 칠만 오천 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화분인데 지금 사이즈도 이렇게 커요. 이까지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에다가 이렇게 재면은 거의 이십일, 이 정도 되는 외경으로 그 사이즈에다가 엄마 높이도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자가 한참 모자라 높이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 이 칼라감은요 초록이에요. 초록. 이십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요. 자, 요건 도엔도 사각입니다. 자, 사각. 이것도 사이즈가 많이 크죠. 자, 사이즈부터 보면은, 자, 이것도 십팔 센티미터, 가로로 십팔 나오고 높이가 십사 정도 됩니다. 이십오 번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것도 가성비 참 좋죠. 특히 오늘 또 세일을 엄청나게 많이 해드리니까 원가로, 원가 이하인 것 같은데 보내드리니까 요런 사이즈 뭐 합식하는 것도 괜찮고, 어, 딱 무게감 있게 딱 심기 좋은 사이즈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 자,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것도 모양 보시고요. 요 모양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자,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거의 십칠 센티미터 나오는 도엔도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칠 번요. 자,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요것도 도엔도죠.
여기에, 어, 두들레아 심는 분들도, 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사이즈가 커서 그런가 가성비가 너무 좋은 화분이라서. 자, 여기에 또 사이즈는 또 이마, 이마라는 <laughs> 이렇게 크죠. 자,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봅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팔 번 이만 원입니다. 이것도 사이즈가요, 모양도 동글동글하는 예쁘고 이것도 사이즈가 제법 커요. 얘도 이십 센티미터 넘어가죠. 자, 높이를 보시면 높이 십오 센티미터, 십오 살짝 넘어가는 그 사이즈 이십팔 번 도엔도 이만 원입니다. 이십구 번 도엔도고요. 자, 요거는 아까 이십팔 번이랑 거의 같은데 이렇게 칼라감이 조금 다르, 달라요. 그래서 사이즈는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무늬, 그림이 살짝 다릅니다. 금액은 동일하게 마-, 어, 이만 구천 원입니다. 마지막 삼십 번입니다. 자, 요거는요. 자, 사이즈가 이렇게 큰 예운분인데요. 자, 사이즈 딱 봐도 완전 커 보이죠? 위에서도 이거는 또 이것도 작아 또 모자라는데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는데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자, 그 정도 사이즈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높이가, 어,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요 화분은요, 어, 사용은 하지 않은 화분인데 살짝 이게 보관을 하다 보니까 살짝 살짝 갈라짐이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얘는 원가 더 이하로 딱 가볍게 그냥 막, 어, 큰 아이들 심으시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로 삼십 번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 어, 예운분하고 그 다음에 도엔도분하고, 자, 완전 파격가로 제가 한 번도 내본 적이 없는 그 가격으로, 어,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천천히 보시고요. 아마 이 가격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으실게요. 어디서에도. <laughs> 자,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좋은 아이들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